지금 여기는 철길부산집 난곡점입니다. 여기는 지하철역 다 피해서 있어요. 구조적으로는 항아리 상권은 아닌데 약간 좀 독립된 상권의 어떤 이미지가 좀 있어요. 엄청 큰 상권은 아니고 동네에 있는 길거리에 붙어있는 상가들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생각보다 알짜다? 왜냐면 경쟁자가 많지 않고 상가들의 개수가 뭐 그렇게 많지 않고, 근데 이제 거주하는 거주민들은 꽤 되고, 여기 같은 경우는 무권리로 들어왔고 보증금 4천에 월세가 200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, 그래서 총 투자금이 한 보증금 포함해서 1억 한 2천, 3천 정도 들어간 것 같고, 평수는 좀 작아요. 11평, 12평 되는 매장이고, 여기 점주님은 저희 철길부산집 매장을 이미 2개 하고 계시고 다른 또 후차 브랜드 매장도 한 2개 하셔 총 4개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인데 오늘 매장에 계실지 모르겠네요. 매장 여러 개 다 매장 하시는 분이라서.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일자로 한 길이 메인 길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제 요 길에서 보면 여기 뭐 역할맥도 있고 요 한 길만 메인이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조그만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 안녕하세요. 갔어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사장님 왜 올 때마다 없어요?
어디 오셨어요?
지금 여기 난곡에 좀 전에 계셨다는데 어디 갔어요?
저,
퇴근?
아니요, 오늘 휴무라서,
아, 매장 잠깐 와서 보고.
예, 잠깐 들렸다가, 이제.
거의 미스테리야 사장님 지금.
저요?
아, 지금 맨날 목소리만 나와. <laughs>
아, 오늘 촬영 오신 거예요?
겸사겸사 지나가다가 네, 들렸어요.
저희 촬영하기는 별로 매출이 안 나.
경기 다 어려운데 뭐 매출 좀 안 나오면 어때요? 그게 더 현실이지 뭐.
또 거기 지금 애들이 잘해주고 있어가지고.
네. 잘생긴 분들 이게 둘이나 있고.
예, 맞습니다.
어떠십니까?
근데 부산집은 매출이 잘 안 나와도 마진이 좀 괜찮아서 그렇게 큰 타격은 없어요.
네. 지금 그래도 매장 4개 하시죠?
되게 하고 있어요.
네. 다른 데는 어때요?
네. 부산집 오류점이 이제 슬슬 갑자기 또 다시 올라오고 있고, 난곡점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괜찮아요.
네. 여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초반에 자리를 잘 구해가지고 투자금이 좀 많이 안 들어갔잖아요.
그쵸, 거기 아예 무권리로 들어갔었으니까.
그러니까 사장님이 또 장사 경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거 잘 찾아내가지고, 그러니까 경기 안 좋을 때도 좀 부담이 좀 덜한 거잖아요, 그죠?
네. 네. 맞아요. 그쵸.
예.
그리고 만약에 정말 안 좋았으면 프로토로도 안 돌렸겠죠?
예. 그쵸.
지금.
출근해야지. <laughs>
그래서 <laughs> 제가 직접 뛰어야죠.
저도 제가 봐도 조금 더 올라가면 더 좋겠다 생각하는데, 또 요즘 같은 경기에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더 올라가기만을 바라는 것도 또 욕심인 것 같기도 하고.
네. 그쵸. 요즘 뭐 다 어려운데.
예, 예. 그러면은 지금 대략 매출이 한 2,000원 중반 정도 나오잖아요.
네네.
지금 거의 풀 오토잖아.
네.
그러면 지금 사장님이 대략 어느 정도 수익 남아요?
한 500 정도 나와요.
아, 500 정도 가져가고.
네.
그래도 다른 매장들 다 그 정도 이상은 나오죠?
그쵸.
아, 그러면 잘 버시네. 어려운 경기에도 능력 있는 분이니까. 예.
나쁘지는 않다. 그래도 매출이 많이는 안 나와도 괜찮아요.
뭐 2,000 밑에만 안 떨어지면.
매장을 여러 개 하잖아요. 여러 개 하시는 분들이 가장 이제 고민을 많이 하는 게 인력 관리잖아요.
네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사장님 매장 여러 개 하는데도 불구하고 매장 갈 때마다 직원분들이 다들 잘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.
네네. 그쵸. 너무 고맙게도.
서비스도 잘 하시고 인상도 좋고 나름 어때 비결이 뭔가요?
예. 네.
그게 노하우.
아, 비결이요. 아, 노하우.
예.
뭐, 저만 번다고 생각 안 하고 좀 버는 만큼 좀 베풀자라는 느낌?
예. 월급 많이 주나요?
월급은 막 엄청 많이 주진 않아요.
그러면 뭘로 베풀어요?
매장 나오면은 일단 돈 한 푼 안 쓰게 하고요. 그리고 뭐 애들 먹는 거나 그런 것도 전혀 터치도 안 하고 또 1년에 한 번씩 야유회도 가고요.
아,
그리고 회식도 원할 때마다 하고 애들이 원하는 거는 웬만하면 다 맞춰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예. 아, 잘하고 계시네요.
다 똑같지 않습니까?
그래도 작은 디테일들을 잘하시는 분들이 이제 다매장을 보통 많이 하시고, 그걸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다매장을 힘들어 하시죠. 예.
자기 배만 채우려고 하면은 솔직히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쵸. 그런 분들은 보통 이제 두 번째 매장 하다가 잘 안 되니까 포기하시고, 근데 이제 지금 사장님처럼 한 3개, 4개 이상 가시는 분들은 이미 그 단계는 넘어섰으니까.
그냥 애들한테 고맙죠. 저는 책임감 있게 잘해줘가지고 인복이 좋은 것 같아요.
그게 이제 다 뿌린 대로 거두는 거라고. 남들한테 좋은 사람이 되면 좋은 사람을 얻게 되는 거니까.
네. 아, 네.
<laughs> 파이팅 하시고 다음에 얼굴 한번 봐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대표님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 네, 쉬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몇 가지 질문해도 돼요?
네네.
<laughs> 얼마나 일하셨어요?
저희 둘 다 오픈 때부터.
둘 다 오픈 때부터?
네.
오픈 때부터 하셨으면은 혹시 그전에도 지금 사장님하고 같이 일했었어요?
네.
아, 네네.
어디서? 딴 데서?
역전에서 둘 다 같이.
아, 지금 사장님하고 몇 년째 같이 일하는 거예요?
저는 3년 됐고,
3, 4년.
그렇게 오래 한 사장님하고 같이 일하는 이유가 뭐예요?
그냥 사람이 좋아서.
사람이 좋아서?
네, 잘 챙겨주시고.
아,
제가 술 좋아해가지고.
술 좋아해서? 술 잘 사줘요? 군대까지 갔다 와서 다시 올 정도면은 그래도 뭔가 있었다는 건데.
아, 군대 갈 때도 많이 챙겨주셔가지고.
아,
항상 휴가 나가면 들릴 때마다 막 사주시고.
인간적으로 좋구나.
네, 맞아요.
네. 동네 형 누나 같은 느낌이에요.
아, 여기 일하시면서 다른 데도 일해보셨잖아요.
네.
다른 데랑 비교해봤을 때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 철길 부산집이 뭔가 좀 다른 게 있는지.
손님들이랑 좀 얘기할 수 있는 주방에서. 그게 메리트가 좀 큰 것 같아요.
단골분들하고 대화 많이 해요? 누가 더 단골이 많아요?
얘가 더 많아요.
말하는 걸 좋아해가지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파이팅 하시고 다음에 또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최종적으로 정리하면 무권리에 보증금 4천, 그리고 월세 200만 원으로 창업한 매장이고 최근에 좀 매출 좀 빠져서 지난달 한 2천 한 중반대 매출 나왔고 평균적으로는 2천 후반에서 3천 정도 평균 매출이긴 한데 또 다시 성수기에 매출도 더 올라가줘야 올해도 그런 평균 매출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. 지금은 사장님이 매장을 여러 개 운영하면서 지금 풀 오토로 돌리고 계시면서 500 정도 가져가시는 그림이라고 합니다. 나름 뭐 나쁘지 않은 그림이다. 역시나 매장을 여러 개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은 직원분들한테도 잘하니까 그만큼 이제 믿고 맡길 수 있는 만한 분들이 주변에 많은 거죠. 다매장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결국에는 사업을 키워가면서 돈을 벌고 매장 개수도 늘려가고 이러는데 얼마만큼 나와 비슷하게 내 역할을 대신해 줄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데, 사실상 돈은 있고 자기 한 개 매장은 잘 운영하시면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긴 한데 두 번째, 세 번째 매장을 못 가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가지시면 사업을 확장시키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